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남구의회 의정활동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7월 18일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강남구의회 제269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7월 18일 제1차 본회의에서 이재진 의원의 구정 질문이 있었습니다. 7월 26일 서울특별시 강남구의회 문화센터 기능통합추진특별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7월 26일 제2차 본회의를 끝으로 제269회 임시회를 폐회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이어가겠습니다. 강남구의회는 지난 7월 18일 제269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제8대 의회 원구성 이후 첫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날 1차 본회의에서는 강남구의회 제8대 전반기 의장으로 선출된 이관수 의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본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이어 이재진 의원의 구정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재진 의원은 강남 구립 행복요양병원의 법적 행정적인 부분과 운영상 나타난 문제점에 관련해 집행부의 구정 질문을 진행했으며 구청장과의 질의응답을 끝으로 구정 질문을 마무리했습니다. 그 외에도 제269회 강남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회의록 서명 날인 의원 선출의 건 등 총 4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상임위원회 활동 또한 7월 19일부터 25일까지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각 상임위에서는 상정된 안건들을 심사하고 의결했습니다. 운영위원회에서는 7월 13일 폐회 중 운영위원회를 열어 제269회 강남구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의 건을 처리했습니다. 이어 7월 20일 제1차 회의에서는 2018년도 강남구의회 제1차 정례회 집회일시 변경 동의안, 이재진 의원의 구인이 발의한 서울특별시 강남구의회 문화센터 기능통합추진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등 총 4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이번 상임위원회에서는 각 소관별 2018 주요 업무보고 청취의 건을 진행했습니다. 각 상임위원회별로 소관부서로부터 2018년 주요 현안 업무보고를 청취하고 상정된 안건들을 처리했습니다. 특히 집행부에서 보고한 업무계획 주요 사항에 대한 의원들의 심도 있는 질의로 제8대 강남구의회 의원별 의정활동 방향과 전략을 수립하는 회기로 운용됐습니다. 임시회 마지막 날인 7월 26일 본회의장에서 열린 제2차 본회의에서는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들을 의결하고 총 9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임시회를 마치고 폐회했습니다. 이날 임시회에서는 2018년도 강남구의회 제1차 정례회 집회 일정 변경의 건, 서울특별시 강남구의회 문화센터 기능통합추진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이 각각 원안 가결됐습니다. 또한 이번 제2차 본회의에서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의회 문화센터 기능통합추진특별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위원으로는 이재진 의원, 전인수 의원, 이향숙 의원, 한윤수 의원, 복진경 의원, 이상애 의원, 허수님 의원, 안지연 의원, 이도희 의원, 박다미 의원 등 총 10명의 의원으로 구성됐습니다. 위원장은 복지도시위원회 소속 이재진 의원, 부위원장은 행정재경위원회 소속 이도희 의원이 각각 선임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관수 의장은 임시회 기간 동안 구정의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한 상세한 설명과 구체적인 보고를 해주신 집행부 관계 공무원과 심도 있는 안건 심사는 물론 열띤 질의와 토론을 통해 생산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제8대 강남구의회 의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하며 제269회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111년 만에 찾아온 기록적인 폭염으로 낮 기온이 40도에 육박하는 등 사상 최악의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민 여러분도 온열 질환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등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강남구의회 아나운서 최란이었습니다.